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기자회견인가, 대관식인가? 그것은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LAFC의 글로벌 슈퍼스타 손흥민의 공식 입단식에 참석한 전 세계 가장 권위 있는 기자들 모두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했던 질문이었습니다. 비엠오 스타디움의 분위기는 카메라의 숲, 눈부신 플래시, 그리고 숨막히는 기다림으로 가득 찬 마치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영화 시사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불과 몇 분 전 캐런 베스 로스앤젤레스 시장이 직접 참석하여 손흥민에게 그가 단지 축구선수가 아니라 그의 기여와 글로벌 영향력으로 로스앤젤레스시 전체의 새로운 상징임을 인정하는 명예표창장을 수여하면서 행사는 더욱 격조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그 장엄한 순간들 속에서 하나의 폭풍이 터지기 직전이었습니다. 엘에이 타임스의 한 베테랑 기자가 LAFC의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을 정면으로 겨냥한 이보다 더 직설적일 수 없고 매우 민감하며 까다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체룬돌로 감독님, 역사적인 영입을 축하드립니다. 모두가 손흥민이 타고난 리더이자 위대한 주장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LAFC의 현 주장은 팀의 공신이자 베테랑 선수인 에런 롱입니다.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시즌이 계속되면 누가 LAFC의 주장 완장을 차게 될 것입니까? 임박한 폭풍과 사령탑의 의미심장한 미소, 기자회견장 전체가 숨을 죽였습니다. 이보다 더 어려울 수 없는 질문. 그것은 현 주장 에런 롱의 역할을 직접적으로 건드렸고 손흥민의 입단 첫날부터 내부 갈등을 일으킬 위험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체룬돌로 감독으로부터 검토해 보겠습니다나 두 사람 모두 중요한 리더입니다와 같은 외교적이고 안전하며 다소 우회적인 답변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은 조금의 난처함이나 당황스러움도 보이는 대신 기자를 바라보았고 이내 그의 입가에 자신감 넘치고 의미심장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미소는 한 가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이 질문을 예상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기다리고 있었으며 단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강력한 선언문, 진정한 충격을 만들어낼 답변을 이미 준비해 두었다는 것을. 폭발적인 선언과 회견장 전체의 열광적인 순간. 그 의미심장한 미소 이후 체룬돌로 감독은 결코 우회적으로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질문을 던진 기자를 똑바로 쳐다본 후 회견장 전체를 둘러보고 단호하고 분명한 목소리로 모든 것을 결정짓는 단 하나의 이름을 내뱉었습니다. 손흥민. 쾅! 기자회견장 전체가 폭발했습니다. 일제히 터져 나온 경악의 오 소리 뒤로 기관총처럼 터지는 카메라 셔터 소리와 끊이지 않는 웅성거림이 이어졌습니다. 전례 없는 결단력. 클럽을 위해 단 일 분도 뛰어보지 않은 선수에게 주장 완장을 수여한다. 그것은 한 선수가 라커룸에 적응하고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모든 일반적인 관례를 거스르는 극히 드물고 매우 대담한 결정이었습니다. 즉각적인 권력 이양. 이 대답은 단순히 팔에 차는 주장 완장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보다 더 단호할 수 없는 선언이었습니다. 바로 이 순간부터 그라운드 위에서의 전술 철학부터 라커룸의 정신까지 LAFC 클럽 전체는 오직 단 하나의 이름, 손흥민을 중심으로 구축되고 돌아갈 것이다. 그는 단지 새로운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은하계 전체의 새로운 태양이었습니다. 살아있는 전설을 향한 절대적인 존중. 이 행동은 LAFC의 코칭 스태프와 보드진이 가장 큰 무대에서 전 세계적으로 공인된 손흥민의 클래스, 경험, 그리고 리더의 자질에 대해 보내는 절대적인 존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대답이 사실이라니 믿을 수가 없어. 감독이 자명한 진실을 폭로할 때 회견장 전체가 여전히 어안이 벙벙한 가운데 다른 기자가 따져 묻듯 질문했습니다. 감독님, 확실하십니까? 에런롱이 현 주장입니다. 이 결정은 다소 성급해 보이며 불안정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은 자신의 천재적인한수, 모든 의심을 품은 이들마저 심복하게 만드는 논리적이고 무게감 있는 설명, 하나의 진실을 꺼내 들었습니다. 제 대답에 믿기 어려운 점이라도 있습니까? 체룬돌로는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반문했습니다. 여러분, 불과 몇 분 전 바로 이 무대에서 존경하는 로스앤젤레스의 캐런 베스 시장님께서 여기에 서서 손흥민을 이 로스앤젤레스시 전체의 상징으로 인정하는 명예표창장을 직접 수여하셨습니다. 그는 그 말의 무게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스며들도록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여러분, 여기서의 논리는 이보다 더 간단하고 명확할 수 없습니다. 한 인간이 자신의 출중한 재능과 흠없는 황금인성, 그리고 전 세계적인 영향력으로 위대한 도시 전체의 지도자들과 시민들로부터 상징이자 대표 얼굴로 인정받았다면 그가 바로 그 도시의 축구팀을 이끄는 것이 전적으로 자연스럽고 논쟁의 여지가 없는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단순히 그의 팔에 작은 주장, 완장 하나를 채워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시 정부와 도시 전체가 가장 정중하게 인정한 하나의 진실을 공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손흥민은 단지 LAFC의 새로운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바로 로스앤젤레스의 주장입니다. 미국 언론 경악, 체룬돌로의 천재적인한수. 체룬돌로 감독의 설명은 미국 언론계를 결정의 대담함 때문이 아니라 그 반박할 수 없는 지성과 논리 때문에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도시 행정부로부터 받은 사회적 위상의 연계를 교묘하게 이용하여 자칫 위험해 보일 수 있었던 축구계의 결정을 정당화하고 격상시켰으며 그것을 논쟁의 여지가 없는 자명한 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주요 헤드라인들이 즉시 쏟아져 나왔습니다. 체룬돌로의 천재적인한수, 도시의 상징이 바로 팀의 주장이다. 혹은 LAFC에서의 손흥민 대관식, 첫날부터 주어진 절대 권력. 체룬돌로 감독의 결정은 시혜나 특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인할 수 없는 현실에 대한 인정이자 손흥민에게 내재된 순수한 한국적인 품격에 대한 헌사였습니다. 손흥민은 타고난 리더의 디엔에이, 비범한 영감을 주는 능력, 그리고 한국 축구와 문화의 특징이 짙게 밴 절대적인 프로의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에스피엔의 한 분석가가 논평했습니다. 그는 그것들을 증명하기 위해 LAFC에서 단 한 분도 뛸 필요가 없습니다. 그의 영광스러운 유산, 황금인성, 그리고 영감을 주는 이야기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손흥민 시대, 주장 완장을 찬 채로 로스앤젤레스에서 시작되다. LAFC에서 열린 손흥민의 입단 기자회견은 단순히 소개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역사적인 대관식이자 그의 위상에 대한 단호한 확언이었습니다. 손흥민은 적응하려는 새로운 스타의 자격이 아니라 첫 순간부터 클럽과 도시 전체의 상징이자 리더이며 왕관 없는 왕의 자격으로 메이저리그 사커에 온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밝혀진 진실은 이것입니다. 손흥민의 위상은 이제 너무나도 거대해져서 축구계의 모든 일반적인 규칙을 깨뜨릴 수 있다는 것.
누가 LAFC의 주장이 될 것인가? 라는 질문은 아마도 그가 공식적으로 계약서에 서명하기 전부터 이미 답이 정해져 있었을 것입니다. 로스앤젤레스시 전체가, 그리고 이제는 LAFC 클럽 전체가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더 이상 의심의 여지 없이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미국에서의 그의 시대가 공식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